안녕하세요. 오늘은 더블스파 데이입니다. 네, 더블스파가 뭐냐고요? 나는 아직 그런 게 없는데. 네, 더블스파는 우리가 가진 갈바닉 facial 스파 그리고 루미스파. 네, 최고의 홈 뷰티 아이템. 네, 오늘은 이 두 가지로 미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일단 루미스파를 할 건데, 네, 루미스파 하기 전에 제일 중요한 점은 루미스파 헤드랑 얼굴에 수분이 충분히 이렇게 세수하기 전에 얼굴처럼 어프어프 한번 해주시고 시작을 하시면 되시고요. 그 다음에 피부 타입에 맞는 클렌징 젤을 선택을 하셔가지고 얼굴에 적당하게 발라주시고요. 네, 저는 건조하지만 그래도 좀 풍성하게 거품이 나는 걸 좋아해서 노멀 타입을 씁니다. 네, 여러분은 여러분의 스킨 타입에 맞는 젤을 선택하시면 돼요. 이렇게 키시면, 그리고 전혀 자극이 되지가 않아요. 보통 피부가 예민하신 분들은 이런 클렌징 제품이나 그 다음에 스크럽을 한다는 그런 얘기를 들으시면 피부에 뭔가 피부가 또 뒤집어질까봐 아니면 피부가 또 너무 예민해서 아파질까봐 걱정을 하시더라고요. 근데 이 실리콘 헤드는 브러쉬 헤드랑 틀려요. 그래서 전혀 피부에 자극이 없고 오히려 가장 피부에 친화적인 그런 소재를 가지고 있 소재이거든요. 그리고 이 스킨 헤드도 사실은 스킨 타입에 따라서 펌 타입이 있고요. 그래서 좀 더 이제 두꺼운 피부나 더 시원한 느낌을 강하게 하시는 분들은 그 헤드를 쓰시면 되고, 그 다음에 노멀용이 있고, 그 다음에 더 센시티브하거나 예민하신 분들을 위해서 젠틀 헤드까지 있으니까 네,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모든 임상을 거쳐서 나온 루미스파, 그리고 나오자마자 싹 쓸어버리고 전세계 1등을 한 루미스파, 네, 정말로 추천드려요. 정말로 데일리에 우리가 쌓인 먼지, 메이크업만 얘기하는 게 아니고 쌓인 먼지나 어떤 독소들까지 전부 다 해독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네, 이 클리닝의 정도가 어느 정도인지 아시게 될 거예요. 그리고 정말로 관리가 너무 편해집니다. 그래서 요 루미스파를 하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분이 딱 끝나면 세수하시고 그 다음에 갈바닉 준비해 주시면 돼요. 세수하고 다시 만날게요.
네, 세수했습니다. 네, 너무너무 상쾌해요. 너무너무 상쾌해요. 루미스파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뷰티템이에요. 네, 그리고 그 다음에 지금 두 번째는 또 제가 <laughs> 너무 좋아하고, 사실은 주름 없애는 데는 이만한 게 없어요. 네, 그래서 주름 다림이라는 별명까지 붙어있는 갈바닉. 네, conductive 젤 바르시고 하시면 되세요. 네. 진짜 주기적으로 피부과 가서 관리 받았던 분들은 네, 지금 자가격리 기간을 통해서 사실은 되게 답답하고 사실 더 힘드실 것 같아요. 마사지 받고 싶다 그런 느낌 되게 많이 받으실 텐데, 저는 이런 홈 뷰티 기구들이 다 집에 있어서 또 너무 효과 좋잖아요. 그래서 너무 다행이고, 또 스트레스 받을 때 이렇게 욕실에 잠깐 들어와가지고 이렇게 스트레스 해소하는 이런 나만의 시간도 정말 소중하고 감사하게 생각되는 요즘입니다. 네, 그래서 이렇게 걱정되는, 제가 요즘에 턱 이 부분이 많이 처지기 시작해가지고 네, 항상 스마트폰을 너무 많이 보고 있어서 그런지 네, 턱이랑 목에 탄력이 많이 떨어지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많이 하면 좋을 텐데 네, 이렇게 맞게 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나서 네, 립스틱 바르시고 그 다음에 오케이 사진 날려주시면 돼요. 네, 오늘 더블스파로 너무너무 좋은 네, 휴식 시간 가지시고 자기 관리 시간 가지시고 네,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. Thank you, bye.